만약에 지금 구글, 메타, 오라클뿐만 아니라 뭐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 이런 여러 가지 많은 기업들이 다 차입금을 조달하게 되면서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치면서 AI 투자를 하게 됐을 때는 정말로 이게 남의 돈을 끌어다 쓰는 거기 때문에 이 AI가 언제부터 profitable하게 수익성 있게 갈 것이냐에 대해서 시장이 분명히 우려하고 고민하기 시작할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최근 미국 시장이 흔들렸었던 걸 두고 AI 버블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주요 이슈와 그 해석을 나눠드렸습니다. 어떤 뭐 마이클 버리가 되게 유명한 투자자기는 하지만 어떤 일개 투자자가 뭐 숏 베팅을 크게 잡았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우리가 조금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이 인더스트리가 어떤 루트를 통해서 어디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 것 같은데, 그동안에는 자체 캐시 플로우 안에서 CapEx가 집행이 되던 phase를 벗어나서 천천히 기업들이 돈을 빌리면서 AI를 하고 있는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점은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